한화생명 이천십구 이천이십 에프케이 드림리그 십 라운드 성동에프씨와 청주풋살클럽의 경기 이곳 횡성 국민체육센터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성동의 라인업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대훈 골키퍼, 김우종, 박상우, 최준호, 유선우 선수가 먼저 나오겠습니다. 다음은 청주풋살클럽의 라인업, 광민석 골키퍼, 최우수, 이용준, 이지호, 고병욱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경기가 쉽지 않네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
자, 박스 안쪽에서 박상우, 자, 빠르게 나오고 있는 청주입니다. 고병욱 오른쪽 선택, 패스. 자, 살려냈고요. 슈팅 들어갔습니다.
안 돼!
스코어 일 대 영. 자, 공 끊겼습니다.
아, 좀 났고요.
슛!
네!
박상우 스코어 일 대 이. 곧바로 동점골 만들어내는 성동에프씨 보입니다. 이용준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다시 최준호 돌아 들어가는 선수를 봤습니다. 김우종 슈팅 들어갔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김우종 스코어 이 대 이. 점수차도 크게 벌어지지 않고 있고요.
어, 잘 왔어요.
반대편에 유선우 트래핑 됐습니다. 오른발 유선우 스코어 삼 대 이. 빠져나옵니다. 최우수의 먼거리 슈팅 이용준 들어갔습니다. 스코어 삼 대 삼 출발합니다. 이용준 오른발 강하게 때려놓습니다. 유선우 왼쪽 유선우 박스 안쪽 진입 살짝 내줬고요.
아, 네!
자,
근데 자책골이 들어갔네요.
네, 지금은 이기현 선수의 자책골이 들어가면서 스코어 사 대 사.
수비를 제대로 대체를 못했죠.
자, 이대훈이 한 번에 앞쪽으로 길게 헤더!
어, 지금 잘하는데요.
최준호! 스코어 오 대 사! 역전골에 성공합니다. 최준호! 자, 한 번에 앞쪽 찔러줬습니다.
네, 잘 넘어왔는데요.
최용환 볼 소유했고요.
잘 갔어요.
뒤쪽에 유선우 오른발 슈팅! 네! 유선우! 스코어 육 대 사!
그렇죠.
네. 이기현 다시 한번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기현 오른쪽 연결 이용준, 이용준, 이용준 박스 안쪽 살려냈습니다.
네, 반대 비었는데, 아,
이용준, 이지호 들어갔습니다.
안 돼!
스코어 육 대 오. 남은 시간 이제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도 저러면은 위험합니다.
자, 이용준, 이용준
네! <laughs>
들어갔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이용준 선수의 골이 나오면서 스코어 육 대 육. 자, 두 팀의 경기 스코어 육 대 육 승부 가리지 못하면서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